여기. 야. 아, 그러니까. 쟤한테 무슨 할말 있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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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깍두기 맛찍기지아뭐 요즘 깍두기 레시피 찾체는 구하기 힘들단디. 깍두기 레시피 내가 우회다 한번 해볼 테니까. 사실 아까 들어오실 때부터. 대린 씨밖에 내 눈에 안 보였거든, 예? 대린 씨. 내가 한 만나볼라니까? 아이. 야, 만나줘 있어! 지금 지한테 고백하고. 야, 까불이 레시피 우회전 해볼테니까 우리 합. 만나봅시다. 지금 실례하신 거죠? 아, 네네네, 아, 아, 아닌데 아닌데. 이게안 되면 화장실 가세요. 아, 예예 예, 아씨 아저씨. 오늘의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아싸. 아싸. 어. 앞담 한번 가봤습니까? 저 잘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할까요? 예, 갑시다. 예. 아싸. 네, 네. 자, 선생님 몸좀 푸시죠. 선님들 이기는 것보다 몸이 우선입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지금부터 닭 싸움을 시작하겠습니다. 닭 싸움을 하실 때 꼬끼오 외치지 말고 깍두기 외치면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되셨죠? <laughs> 에이씨내 마음을 받아줘 있어. 내 마음을 받아줘 있어. 너이씨 으이씨, 이씨씨아이씨 우야배 존이이씨으이 멍거야또 졌잖아.